일. 폐기물 수거체계 방식 가운데 하나인 에이치씨에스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손작업 운반이 용이하다. 이. 적환장의 위치를 결정하는 사항으로 옳지 못한 것은 사. 수비계 간선도로에 연결될 수 있고 이 차 보조수수도단과는 관련이 없는 곳. 삼. 생활쓰레기 감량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상품의 포장 공간 비율을 증가시킨다. 사. 관거를 이용한 폐기물의 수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전처리 공정이 필요 없다. 오. 쓰레기 발생량 예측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일. 물질 수집법. 육. 폐기물의 수거 노선 설정 시 고려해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발생량이 가장 적은 곳부터 시작하여 많은 곳으로 수거 노선을 정한다. 칠. 유해 폐기물을 소각하였을 때 발생하는 물질로서 광화학 스모그의 주된 원인이 되는 물질은 사. 일산화질소. 팔. 강열감량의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강열감량이 높을수록 연소 효율이 좋다. 구. 쓰레기 발생량이 여섯 배로 증가하였으나 쓰레기 수거 노동력은 그대로 유지시키고자 한다. 수거 시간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경우 수거 인원을 몇 배로 증가시켜야 하는가? 사. 사 점 영 배. 십. 적환장을 이용한 수집, 수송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적환장은 수송 차량에 싣는 방법에 따라서 직접 투하식, 간접 투하식으로 구별된다. 십이. 물렁거리는 가벼운 물질로부터 딱딱한 물질을 선별하는 데 사용하며 경사진 컨베이어를 통해 폐기물을 주입시켜 천천히 회전하는 드럼 위에 떨어뜨려서 분류하는 것은 삼. 시케이터즈. 십이. 도시 쓰레기 중 비가연성 부분이 중량비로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였다. 밀도가 사백오십 킬로그램 삼인 쓰레기 팔 엠 삼이 있을 때 가연성 물질의 양은 이. 천사백사십. 십삼. 퇴비화 과정의 초기 단계에서 나타나는 미생물은 사. Fungi. 십사. 철, 구리, 유리가 혼합된 폐기물로부터 세 가지를 각각 따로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은 사. 와전류 선별. 십오. 고형물의 함량이 삼십 퍼센트, 수분 함량이 칠십 퍼센트, 강열 함량이 팔십오 퍼센트인 폐기물의 유기물 함량은 이. 오십. 십육. 쓰레기 발생량 조사 방법이 아닌 것은 사. 경향법. 십칠. 건조된 쓰레기 성상 분석 결과가 다음과 같을 때 생물 분해성 분율은 이. 영 점 팔이삼. 십팔. 엠비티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삼. 엠비티는 주로 기계적 선별, 생물학적 처리 등을 통해 재활용 물질을 회수하는 시설이다. 십구. 국내에서 발생되는 사업 장폐기물 및 지정 폐기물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사업 장폐기물 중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이는 것은 폐유이다. 이십. 하수처리장에서 발생되는 슬러지와 비교한 분뇨의 특성이 아닌 것은 사. 고액 분리가 쉬움. 이십일. 분진 제거를 위한 집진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중력식 집진장치는 내부 가스 유속을 오에서 십 미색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십이. 매립가스 이용을 위한 정제기술 중 흡착법의 장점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대용량의 가스 처리에 유리함. 이십삼. 합성차수막의 종류 중 피브이씨의 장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대부분의 유기화학물질에 강하다.
이십사. 유기물 영 점 일 톤을 혐기성 소화할 때 생성될 수 있는 최대 메탄의 양은 이. 이십육 점 칠. 이십오. 내륙 매립 방법인 셀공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월 일일 작업하는 셀 크기는 매립장 면적에 따라 결정된다. 이십육. 브이에스 칠십오 퍼센트를 함유하는 슬러지 고형물을 one ton day로 받아들일 경우 소화조의 부하율은 이. 일 점 삼육. 이십칠. 매립지에서 폐기물의 생물학적 분해 과정 중 산형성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호기성 미생물에 의한 분해가 활발함. 이십팔. 도시 쓰레기를 위생 매립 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씨오투 가스 발생. 이십구. 분뇨를 혐기성 소화법으로 처리하는 경우 정상적인 작동 여부를 파악할 때 꼭 필요한 조사 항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투입 분뇨의 비중. 삼십. 하수처리장에서 발생한 생슬러지 내 고형물은 유기물 팔십오 퍼센트, 무기물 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으며 이를 혐기 소화조에서 처리하여 소화슬러지 내 고형물은 유기물 칠십 퍼센트, 무기물 삼십 퍼센트로 되었을 때 소화율은 사. 오십팔 점 팔. 삼십일. 토양이 휘발성 유기물에 의해 오염되었을 경우 가장 적합한 공정은 이. 토양증기 추출법. 삼십이. 유해 폐기물의 고형화 방법 중 열가소성 플라스틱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혼합률이 비교적 낮다. 삼십삼. 매립지에서 침출된 침출수 농도가 반으로 감소하는데 약 삼 년이 걸린다면 이 침출수 농도가 구십 퍼센트 분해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 십. 삼십사. 차수설비는 표면 차수막과 연직 차수막으로 구분되어지는데 연직 차수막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지하수 집배수 시설이 필요하다. 삼십오. 고형물의 농도 십 킬로그램 삼, 함수율 구십팔 퍼센트, 유량 칠백 엠 삼 대인 슬러지를 고형물 농도 오십 킬로그램 삼이고 함수율 구십오 퍼센트인 슬러지로 농축시키고자 하는 경우 농축조의 소요 단면적은 이. 오십육. 삼십육. 슬러지 수분 결합 상태 중 탈수하기 가장 어려운 형태는 사. 내부수. 삼십칠. 가연성 물질의 연소시 연소 효율은 완전 연소량에 비하여 실제 연소되는 양의 백분율로 표시한다. 관계식을 옳게 나타낸 것은 에이치엘 저휘발 열량, 에이씨 미연소 손실, 이불 완전 연소 손실. 일 번. 삼십팔. 다음의 조건에서 침출수 통과 연수는 삼. 약 구. 삼십구. 분뇨 슬러지를 퇴비화할 때 고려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이. 병원균, 회충란 등의 유무는 무관함. 사십. 주유소에서 오염된 토양을 복원하기 위해 오염 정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토양 오염 부피는 오천 엠 삼, 비텍스는 평균 삼백십 엠지케이지로 나타났다. 이때 오염 토양에 존재하는 비텍스의 총 함량은 이. 이천팔백오십. 사십일. 탄소 십 킬로그램을 완전 연소시키는 데 필요한 이론적 산소량은 사. 약 십팔 점 칠. 사십이. 도시 폐기물의 연속 소각로 과잉 공기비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년 일월 오일에서 이월 오일.
사십삼. 유동층 소각로의 배드물질이 갖추어야 하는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일. 비중이 클 것. 사십사. 다음 조건과 같은 함유 성분의 폐기물을 연소 처리할 때 저휘발 열량은 이. 약 삼천삼백. 사십오. 배가스 세정 흡수탑의 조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흡수장치에 들어가는 가스의 온도는 일정하게 높게 유지시켜 주어야 한다. 사십육. 스토커식 소각로에 있어서 여러 개의 부채형 화격자를 노폭 방향으로 조합하고 한 조의 화격자를 형성하여 편심캠에 의한 역주행 grate로 되어 있는 연소장치의 종류는 일. 반전식. 사십칠. 밀도가 육백십 킬로그램 삼인 도시 쓰레기 백십 톤을 소각시킨 결과 밀도가 천이십 킬로그램 삼인 제십 톤이 남았다. 이 경우 부피 감소율과 무게 감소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부피 감소율이 무게 감소율보다 크다. 사십팔. 폐기물의 연소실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치 않은 것은 이. 연소실의 온도는 천오백에서 이천 도씨 정도이다. 사십구. 유동층 소각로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미연소분 배출이 많아 이 차 연소실이 필요하다. 오십. 소각로 본체 내부는 내화벽돌로 구성되어 있다. 내부에서 차례로 두께가 백십사, 육십오, 이백삼십 밀리미터이고 또 K의 값은 영 점 일영사, 영 점 영오구오, 일 점 영사 칼엠 에이치알 도씨이다. 내부 온도 구백 도씨, 외벽 온도 사십 도씨일 경우 단위 면적당 전체 열저항은 삼, 이 점 사이. 오십일. 소각로 설계에 필요한 쓰레기의 발열량 분석 방법이 아닌 것은 사. 상온 상태하의 수분 증발 잠열에 의한 방법. 오십이. 탄소 및 수소의 중량 조성이 각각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 액체 연료를 매시간 이백 킬로그램씩 연소시켜 배기가스의 조성을 분석한 결과 씨오투 십이 점 오 퍼센트, 오투 삼 점 오 퍼센트, 엔투 팔십사 퍼센트이었다. 이 경우 시간당 필요한 공기량은 이. 약 이천구백오십. 오십삼. 연소기 내에 단회로가 형성되면 불완전 연소된 가스가 외부로 배출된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배플을 설치한다. 오십사. 황화수소 일 에스엠 삼의 이론 연소 공기량은 일, 칠 점 일. 오십오. 화격자 연소 중 상부 투입 연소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사. 착화면 이동 방향과 공기 흐름 방향이 반대이다. 오십육. 소각 공정에서 발생하는 다이옥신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다이옥신 재형성 온도 구역을 최대화하여 제압 성향을 줄일 수 있다. 오십칠. 오리피스 구멍에서 유량과 유압의 관계가 옳은 것은 삼. 유량은 유압의 제곱근에 비례한다. 오십팔. 소각로의 연소 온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연소실에서 굴뚝으로 유입되는 온도는 칠백에서 팔백 도씨 정도이다. 오십구. 소각로로부터 폐열을 회수하는 경우에 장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조작이 간단하며 수증기 생산 설비가 필요 없다. 육십. 소각로의 연소 효율을 증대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사. 연소 조건은 층류. 육십일. 다음에 설명한 시료 축소 방법은 일. 구획법. 육십이. 폐기물 공정시험 기준에 용어 정의로 틀린 것은 삼. 항량으로 될 때까지 건조한다라 함은 같은 조건에서 한 시간 더 건조할 때 전후 무게의 차가 그램당 영 점 일 밀리그램 이하일 때를 말한다.
육십삼. 피에이치가 각각 십과 십이인 폐액을 동일 부피로 혼합하면 피에이치는 사, 십일 점 칠. 육십사. 수소 이온 농도 측정을 위한 표준 용액 중 가장 강한 산성을 나타내는 것은 일. 수산염 표준액. 육십오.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과 원자흡수 분광광도법의 두 가지 시험 방법으로 모두 분석할 수 있는 항목은 이. 수은. 육십육. 원자흡수 분광도법에 의한 분석 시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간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시료 중에 포함된 유기물 함량, 성분 등에 의한 유기적 간섭. 육십칠. 시료 중 수분 함량 및 고형물 함량을 정량한 결과가 다음과 같다면 고형물 함량은 사. 약 삼십삼. 육십팔. 기름 성분을 중량법으로 측정할 때 정량한계 기준은 일. 영 점 일 퍼센트 이하. 육십구. 운반가스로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질소 또는 헬륨을 사용하여야 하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검출기는 사. 전자포획형 검출기. 칠십. 시료의 용출 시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에 옳은 것은 일. 기역 이백이십육. 칠십일. 폐기물 시료 이십 그램의 고형물 함량이 일 점 이 그램이었다면 다음 중 어떤 폐기물에 속하는가? 삼. 반고상 폐기물. 칠십이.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으로 비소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에 옳은 것은 사. 아연. 칠십삼. 자외선 가시선 분광광도계의 광원에 관한 설명으로 에 알맞은 것은 일. 기역 텅스텐 램프 니은 증수소 방전관. 칠십사. 용출시험 대상의 시료용액 조제에 있어서 사용하는 용매의 피에이치 범위는 이 년 오월 팔일에서 유월 삼일. 칠십오. 반고상 폐기물이라 함은 고형물의 함량이 몇 퍼센트인 것을 말하는가? 이. 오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미만. 칠십육. 용출액 중에 피씨비에스 시험 방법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삼. 정제는 활성탄 칼럼을 사용한다. 칠십칠. 폐기물 소각시설의 소각재 시료 채취에 관한 내용 중 회분식 연소 방식의 소각재 반출 설비에서의 시료 채취 내용으로 옳은 것은 삼. 하루 동안의 운전 횟수에 따라 매 운전 시마다 이 회 이상 채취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칠십팔. 다음 중 에이치씨엘의 농도가 가장 높은 것은 일. 십사 와트 더블유 퍼센트. 칠십구. 수소 이온 농도를 유리전극법으로 측정할 때 적용 범위 및 간섭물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유리전극은 산화 및 환원성 물질이나 염도에는 간섭을 받는다. 팔십. 정도관리 요소 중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일. 정확도. 팔십일. 사업장 폐기물 배출자는 사업장 폐기물의 종류와 발생량 등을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신고하여야 한다. 이를 위반하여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신고를 한 자에 대한 과태료 처분 기준은 사. 일천만 원 이하. 팔십이. 폐기물 처리 시설의 사용 개시 신고 시에 첨부하여야 하는 서류는 일. 해당 시설의 유지관리 계획서. 팔십삼. 매립시설의 사후관리 이행 보증급의 산출 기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사. 매립시설에 대한 민원 처리에 드는 비용. 팔십사. 음식물류 폐기물 발생 억제 계획의 수립 주기는 사. 오 년. 팔십오. 사후관리 이행 보증금의 사전 적립에 관한 설명으로 에 알맞은 것은 삼. 기역 삼천삼백 제곱미터 이상, 니은 일 개월 이내. 팔십육. 지정 폐기물을 배출하는 사업자가 지정 폐기물을 처리하기 전에 환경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하는 서류가 아닌 것은 일. 폐기물 감량화 및 재활용 계획서.
팔십칠. 폐기물 처리업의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하는 중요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주차장 소재자의 변경. 팔십팔. 폐기물 처리 담당자가 받아야 할 교육과정이 아닌 것은 이. 폐기물 재활용 신고자 과정. 팔십구. 폐기물 처리 시설 중 기계적 재활용 시설이 아닌 것은 삼. 응집침전 시설. 구십. 폐기물 처리업의 시설 장비 기술 능력의 기준 중 폐기물 수집 운반업 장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기역 영 점 사오 톤 니은 삼 대. 구십일. 폐기물 관리법에서 사용하는 용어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지정 폐기물이란 사업장 폐기물 중 폐유 폐산 등 주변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거나 유해 폐기물 등 인체에 위해를 줄 수 있는 해로운 물질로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폐기물을 말한다. 구십이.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및 운영을 하려는 자가처리 시설별로 검사를 받아야 하는 기관 연결이 틀린 것은 삼. 멸균 분쇄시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구십삼. 매립지의 사후관리 기준 방법에 관한 내용 중 토양조사 횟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연 일 회 이상 조사. 구십사. 관리형 매립시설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의 배출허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안의 수치는 처리 효율을 표시함. 삼. 사백. 구십오. 기술관리인을 두어야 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이 아닌 것은 이. 소각 결회수 시설로서 시간당 재활용 능력이 오백 킬로그램 이상인 시설. 구십육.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구청장이 관할 구역의 음식물류 폐기물의 발생을 최대한 줄이고 발생한 음식물류 폐기물을 적절하게 처리하기 위하여 수립하는 음식물류 폐기물 발생 억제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음식물류 폐기물 재활용 및 재이용 방안. 구십칠. 폐기물 관리의 기본 원칙으로 틀린 것은 이. 폐기물은 우선적으로 소각, 매립 등의 처분을 한다. 구십팔. 정지적으로 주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여야 할 폐기물 처리 시설에 해당하는 것은 삼. 매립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의 사업장 지정 폐기물 매립시설. 구십구. 의료 폐기물 중 시험검사 등에 사용된 배양액, 배양용기, 보관균주, 폐시험관, 슬라이드, 커버글라스, 폐배지, 폐장갑이 해당되는 것은 일. 병리계 폐기물. 백. 폐기물 처리 신고와 광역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운영자의 폐기물 처리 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의 순서대로 알맞게 나열한 것은 삼. 기역 삼십일 니은 육십일.